구원 상담 사 번 지옥 계시록 이십 장 십 절 말씀.
또 저희를 미혹하는 마귀가 불과 유황못에 던지우니 거기는 그 짐승과 거짓 선지자도 있어 세세토록 밤낮 괴로움을 받으리라.
온 천하를 뒤엎을 것 같은 마귀가 이렇게 지옥에 던져지는 신세가 되고 말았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학설과 신학과 윤리도덕을 따르면서 하나님의 종이라고 자처하던 거짓 선지자들과 적그리스도가 이렇게 지옥에 던져졌어요. 교회에서 목사를 제일 먼저 조심하라고 하셨으니까 지금 분별하고 분리해야겠지요. 계속 그 말 듣다가 이렇게 지옥에 가서 세세토록 괴로움 당하면 절대 안 되겠지요. 계시록 이십 장 십일 절 말씀.
또 내가 크고 흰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자를 보니 땅과 하늘이 그 앞에서 피하여 간데 없더라.
지금 보이는 땅도 하늘도 없으면 그 공간은 정말 어마어마하게 넓겠지요. 이 세상에 태어난 자들이 다 설 수 있는 충분한 장소예요. 꿈나무들, 그곳에는 크고 흰 보좌가 있는데 그 위에는 누가 앉아 계실까요? 예수님께서 심판하시려고 앉아 계시지요. 계시록 이십 장 십이 절 말씀.
또 내가 보니 죽은 자들이 무론대소하고 그 보좌 앞에 섰는데 책들이 펴 있고 또 다른 책이 펴졌으니 곧 생명책이라. 죽은 자들이 자기 행위를 따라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으니.
여기에 죽은 자들이 크든 작든 보좌 앞에 섰는데 보좌 앞에는 책들이 펴 있어요. 이 책에는 자기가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행한 모든 것이 자세히 다 기록되어 있어요. 그리고 또 다른 책이 펴졌는데 이것은 생명책이에요. 죽은 자들이 각각 자기가 행한 것들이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게 되는데 부모가 행한 것을 자식이 받는 게 아니고 자식이 행한 것을 부모가 받는 게 아니고 남편이 행한 것을 아내가 받는 게 아니고 아내가 행한 것을 남편이 받는 게 아니라 각각 자기가 행한 것에 대한 심판은 각각 자기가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행한 것 모두 다 기록되었다는 사실이에요. 지금까지 이렇게 낱낱이 기록되는 줄 전혀 모르고 살았지요. 그런데 어느 누구도 핑계할 수 없도록 철저히 기록하셨어요. 계시록 이십 장 십삼 절 말씀.
바다가 그 가운데서 죽은 자들을 내어주고 또 사망과 음부도 그 가운데서 죽은 자들을 내어주매 각 사람이 자기의 행위대로 심판을 받고.
바닷속에 빠져 죽은 자들이 정말 많겠지요. 그러나 다 살아서 다시 이 보좌 앞에 서게 돼요. 또 어떤 사고나 어떤 병으로 죽었든 또 무덤에 장사했든지 못했든지 죽은 자들이 다 심판대 앞에 서서 각각 자기가 행한 대로 각각 심판을 받게 될 날이 반드시 와요. 우리의 인생 여정이 끝나고 이렇게 결산할 날이 오기 전에 지금 준비하세요.
오늘 이 말씀을 들려주신 것은 또 한 번의 기회를 주신 거예요. 골든타임의 시간이 지나가기 전에 이 마지막 기회를 꼭 잡으세요. 계시록 이십 장 십사 절 말씀.
사망과 음부도 불못에 던지우니 이것은 둘째 사망 곧 불못이라.
죽는 것도 또 죽은 후에 있던 대기소도 다 불못에 던져지게 되는데 그것을 둘째 사망이라고도 하고 불못이라고도 하고 또 지옥이라고도 해요. 이 지옥은 한번 들어가면 다시는 나올 수 없는 곳이에요. 지옥은 먹을 것도 없고 입을 것도 없고 맑은 공기도 없고 세세토록 연기 나는 곳이고 물 한 방울도 마실 수 없고 자유롭게 다니지도 못하고 고통만 있고 형벌만 계속되고 고민하는 곳이고 기도 응답도 되지 않는 곳이고 죽고 싶어도 죽을 수도 없고 최악의 상태에서 괴로움만 계속 있는 곳이에요. 이런 곳에 가고 싶으세요? 절대로 가면 안 되겠지요. 그런데 이곳에 과연 어떤 자들이 갈까요? 악을 많이 행하는 자들이 갈까요? 큰 죄를 지은 자들이 당연히 갈까요? 정말 자살죄 지은 자들이 무조건 갈까요? 누가 뭐라고 주장해도 가장 중요한 것은 심판주 예수님께서 어떤 자가 지옥에 간다고 하셨는지가 제일 중요하지요. 성경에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잘 경청해 보세요. 계시록 이십 장 십오 절 말씀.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불못에 던지우더라.
어떤 직분을 막론하고 선한 자든 악한 자든 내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어야 해요. 자기 직분도 믿지 말고 얼마나 오래 교회 다녔고 충성봉사 헌신했는지도 믿지 마세요. 내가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의 모든 행위를 낱낱이 기록하셨지만 최종 결론은 내 행위대로 가는 것이 아니고 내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어야 해요. 이제 율법도 기준 아니고 윤리 도덕이나 철학이나 학설이나 신학이 기준이 아니라 오직 기록된 예수님의 말씀만이 기준이에요. 이제부터는 예수님의 말씀으로 돌아오세요. 그래야 살 길이 있어요. 아기가 태어났을 때 출생 신고하면 그때 호적에 아기 이름이 올라가지요. 아기가 스스로 힘쓰고 애써서 호적에 기록되었나요? 선행을 많이 해서 기록되었나요? 직분을 가져서 기록되었나요? 태어났기 때문에 기록되었지요. 그러면 내 이름이 어떻게 하면 생명책에 기록될 수 있을까요? 죄가 하나도 없는 씨로 다시 태어날 때 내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될 수 있어요. 거룩한 씨, 썩지 않는 씨, 영원히 죽지 않는 씨, 죄가 하나도 없는 씨는 오직 예수님 뿐이에요. 예수님의 씨로 다시 거듭나면 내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될 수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예수님 안에서 내가 다시 거듭날 수 있을까요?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예수님을 믿으면 생명책에 내 이름이 기록될 수 있어요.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서 난 자들이니라.
예수님께서 나를 죄에서 구원하신 것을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로 태어날 수 있어요. 하나님의 자녀로 태어나면 하나님께서 생명책에 내 이름을 기록해 주셔요. 골로새서 일 장 십삼 절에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단의 권세, 지옥의 권세에서 건져내셔서 예수님의 나라 천국으로 옮겨주셨어요. 빌립보서 이 장 십일 절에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예수님을 내 마음의 주인으로 인정하면 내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돼요. 이 예수님을 믿으면 심판도 받지 않고 무서운 지옥에도 절대 가지 않아요. 계시록 이십일 장 팔 절 말씀.
그러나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아니하는 자들과 흉악한 자들과 살인자들과 행음자들과 술객들과 우상 숭배자들과 모든 거짓말하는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참예하리니 이것이 둘째 사망이라.
두려워하는 자들은 지옥에 간다고 하셨는데 최초의 두려움이 언제부터 시작되었을까요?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마귀 말을 듣고 선악과 따먹은 뒤로 두려움이 찾아왔어요. 태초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으로 아담과 하와를 창조하시고 하나님께서 마음에 계실 때는 한 번도 느껴보지 못했는데 아담과 하와가 마음에서 하나님을 버리고 마음의 주인이 바뀐 뒤로 큰 두려움에 휩싸였어요. 악한 마귀가 주인 되어버린 후로 마음에 온갖 죄악들이 가득 들어왔는데 그 결과로 마귀가 가야 할 이 지옥에 들어가게 되었어요. 율법으로 보면 거짓말해도 지옥 가고 두려워해도 지옥 가고 믿지 않아도 지옥 가요. 흉악한 것은 성질이 사납고 모진 것을 말해요. 성질 한 번만 해도 지옥 가고 미워만 해도 살인으로 계산하셔서 지옥 가고 마음에 음욕만 품어도 간음죄로 지옥 가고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숭배해도 지옥 가고 점을 쳐도 지옥 가고 점을 봐도 지옥 가고 하나님을 떠나 악한 마귀를 따라간 결과 온갖 죄악을 짓게 되고 무서운 지옥에 던져지게 되었어요.
요한일서 사 장 십팔 절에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어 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음이라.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하였느니라.
예수님의 사랑 안에만 두려움이 없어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온전한 사랑만이 두려움을 내어 쫓을 수 있고 지옥 형벌을 면할 수 있어요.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어떻게 나타나셨는지 볼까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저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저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
하나님의 사랑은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영생을 주셨고 심판받지 않게 해 주셨어요. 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영원한 참사랑을 받아서 함께 천국 가는 행복한 주인공 되세요. 오 번 행위거절 디도서 삼 장 오 절 말씀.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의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긍휼하심을 좇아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하셨나니.
꿈나무들, 구원은 무엇으로부터 구원인가요? 죄로부터 구원이지요. 누가 우리를 지옥 갈 모든 죄로부터 구원하셨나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셨지요. 지옥 갈 죄로부터의 구원은 절대 우리가 행한 의로운 행위로 할 수 없다고 하셨어요. 우리가 의롭게 여기는 것들이 어떤 것이 있을까요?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충성봉사 헌신하고 섬기고 기도하고 전도하고 양육하고 말씀 전하는 것을 우리는 의롭고 착한 일로 여기지요. 그런데 문제는 이런 것으로는 죄로부터 구원할 수 없다는 말씀이에요. 왜 그럴까요? 죄의 삯은 사망이기 때문에 우리는 할 수 없는 거지요. 꿈나무들, 그러면 죄로부터 구원은 누가 하셨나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지옥 가도록 그냥 내어버려 두지 않으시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로 지옥 갈 모든 죄를 영원히 깨끗하게 다 씻어주셨지요. 또 죄가 하나도 없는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로 새롭게 다시 태어나게 하셨어요. 그러니까 날마다 짓는 죄를 날마다 회개한다고 지옥 갈 죄가 씻어지는 게 아니에요. 지옥 갈 죄는 반드시 죽어야 하기 때문에 우리의 선행으로는 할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지옥 갈 모든 죄값을 영원히 해결하셨어요.
지옥 갈 죄는 의로우신 예수님만 하실 수 있고 우리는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 이제 더 이상 속으면 안 되겠지요. 이사야 육십사 장 육 절 말씀.
대저 우리는 다 부정한 자 같아서 우리의 의는 다 더러운 옷 같으며 우리는 다 쇠폐함이 잎사귀 같으므로 우리의 죄악이 바람같이 우리를 몰아가나이다.
우리가 행한 의로운 행위로 지옥 갈 죄를 해결하려는 것은 다 부정하고 더러운 옷 같고 마른 잎과 같아서 해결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은 의롭고 완전하시고 거룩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행한 의를 가지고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는 없는 거예요. 꿈나무들, 우리가 의롭게 행한 것들은 다 무엇에 해당되나요? 상급에 해당되지요. 살면서 좋은 것 심으면 좋은 것 거두고 악한 것 심으면 악한 것을 거두어요. 지옥 갈 죄는 내가 행한 의로운 행위로 해결할 수 없다는 것을 분명히 깨달을 때 하나님께서 은혜로 주신 구원의 선물을 받을 수 있어요.